안녕, 독수리 오자매입니다. 저번 수업은 잘 들으셨나요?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은는이가의 활용법 중 뭐뭐에 대하여 이야기를 할 때와 무엇, 어떤, 누구에 초점을 맞출 때 두 개의 문장이 합쳐질 때를 알아볼 거예요.
네, 저번 시간에 누구의 초점을 맞출 때는 배웠는데 무엇, 어느에 초점을 맞추는 건 뭐예요?
예를 들어 그 카페는 쿠키가 맛있어 와 같은 경우가 있어요.
카페는 와이플이 왜 다르게 쓰이는 거죠?
우리가 말을 할 때 말하고자 하는 주제에는 은, 는을 붙입니다. 쿠키는 맛있다. 쿠키에 대해 말하고 있으므로 은, 는이 붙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장에 이 카페를 넣어볼까요? 여기서 A와 B의 대화 주제는 카페입니다. A와 B가 함께 카페에 갔거나 카페를 소개시켜 줄 때 B는 카페에 대해서 말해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카페는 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카페는 쿠키가 맛있어가 되는 것일까요? 여기 두 문장을 봅시다. 만약 이 카페는 쿠키는 맛있어 라는 말을 한다면 이 카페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1강에서 배운 것처럼 쿠키는 맛있어 가 대조의 의미를 가져 이 카페의 쿠키는 맛있지만 다른 것은 별로라는 뜻이 됩니다. B는 카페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카페에서 파는 가장 맛있는 무엇, 쿠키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 카페는 쿠키가 맛있어 라는 문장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친구들의 대화 한번 보고 올까요?
나 학교 앞에 있는 카페에 가려고 하는데 뭐가 가장 맛있어?
아, 거기 그 카페는 쿠키가 제일 맛있어.
그래? 쿠키를 꼭 먹어봐야겠다.
이런 대화가 되는 것입니다. 또 쿠키는 이 카페가 맛있어 라는 문장도 나올 수 있는데요. 이 문장의 경우에는 쿠키에 대해 말하고 있으며 쿠키를 파는 여러 카페들 중 이 카페의 쿠키가 가장 맛있다는 뜻이 됩니다.
이전 문장과의 차이 아시겠나요? 이 카페는 쿠키가 맛있다는 그 카페에 쿠키, 케이크, 커피, 주스 등 다양한 음식을 팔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맛있는 것이 쿠키라는 뜻이에요. 쿠키는 이 카페가 맛있다 라고 하면 뜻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쿠키를 파는 카페가 여러 곳이 있다면 그 중에서 이 카페의 쿠키가 가장 맛있다는 뜻이에요.
이제 좀 알 것 같나요?
아, 말하는 main topic, 주제에는 은, 는을, 누구, 무엇, 어느에는 이, 가를 쓴다. 잘 외워둬야겠어요.
친구에게 우리 학교는 소개시켜준대. 우리 학교는 마스코트가 귀여워. 이렇게만 하면 되죠?
맞아요. 조금 어렵겠지만 계속 하다 보면 은는 이가 중 무엇이 더 자연스러운지 알게 될 거예요. 다음으로는 두 개의 문장이 합쳐지는 경우를 볼 건데 앞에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 더 어렵다니 걱정되는데요.
괜찮아요. 같이 천천히 해보면 돼요. 내가 다녀온 제주도는 정말 멋진 곳이다. 이 문장은 나는 제주도를 다녀왔다. 제주도는 정말 멋진 곳이다. 이 두 개의 문장이 하나의 문장으로 합쳐진 경우를 말해요.
잠깐만요. 왜 나는 달려온 제주도는 정말 멋진 곳이다 라고 하지 않나요?
내가 다녀온 제주도는 정말 멋진 곳이다. 이 문장은 나는 제주도에 다녀왔다. 제주도는 정말 멋진 곳이다. 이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친 문장입니다. 그렇다면 왜 나는 다녀온 제주도는 정말 멋진 곳이다 가 아닐까요? 말하고 있는 main topic, 즉 주제는 제주도는 정말 멋진 곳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내가 다녀온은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아닌 내가 제주도를 다녀왔음을 알려주는 부분이에요. 이때 우리가 말하려고 하는 부분을 큰 문장, 바깥 문장이라고 하고 나머지 부분을 작은 문장, 안쪽 문장이라고 합니다. 나는 제주도에 대해 말하고 있으므로 제주도는 정말 멋진 곳이다 가 됩니다. 그리고 그 제주도는 내가 이전에 다녀왔던 곳이기 때문에 제주도의 앞에 내가 다녀온을 붙여 제주도를 보충 설명해줍니다. 이 내가 다녀온은 제주도를 보충 설명해주는 부분으로 주요 주제가 아닙니다.
제주도는 제주도인데 내가 다녀온 제주도 라고 꾸며주는 거죠. 예를 들어 엄마가 사온 책, 선생님이 내주신 숙제, 삼성이 만든 핸드폰 등의 문장이 이와 같은 경우입니다. 이럴 때 큰 문장이자 외부 문장인 주요 주제를 나타내는 절에는 은, 는이 붙고 작은 문장이자 내부 문장을 나타내는 절에는 이, 가가 붙으며 보통 큰 문장은 뒤에, 작은 문장은 앞에 옵니다.
이제 좀 이해가 가시나요?
그런데 엄마가 사온 책이 비싸다, 선생님이 내주신 숙제가 어렵다 처럼 두 문장 모두 이, 가가 쓰이는 경우는 무엇인가요?
저도 궁금해요.
잠깐! 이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내용을 생각해보면 답을 알 수 있어요. A는 여러 숙제들 중에서 어떤 숙제가 어려운지에 대해 묻고 있습니다. 앞에서 배운 것처럼 이런 경우에는 응, 응, 숙제가 어려워 라고 답해야겠죠? 여기서 숙제는 숙제인데 태인 선생님이 내주신 그 숙제가 어렵다고 답해야 하기 때문에 태인 선생님이 내주신 숙제가 어려워 라고 말해야 합니다.
이렇게 1강부터 4강까지 저희가 준비한 모든 수업이 끝이 났어요. 티타는 수업이 끝난 느낌이 어때요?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더 잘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은는이가만 잘 구분해서 사용해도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어렵겠지만 익숙해지면 금방 구분할 수 있을 거예요.
이 기회에 한국인들도 정확히 알아두면 좋겠죠?
지금까지 독수리 오자매의 은, 는, 이, 가 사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한국어 공부합시다.
모두 안녕!
안녕!